와글와글 플러스입니다. 인천의 한 초등학교 교사가 교육용인 수업 기자재를 빼돌려 중고거래로 판매했습니다. 범행은 수십 차례나 이어졌고 챙긴 돈만 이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초등학교 교사 A씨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드론과 카메라 등 수업 기자재를 중고 물품 거래 사이트에서 판매했는데요. 범행은 일 년 정도 계속됐습니다. 심지어 교원 인사 발령으로 다른 학교로 전근 간 뒤에도 범행은 이어졌는데요. 이런 수법으로 그가 횡령한 금액은 이천백여만 원. 하지만 학교가 지난해 자체 점검에서 기자재 일부가 사라진 사실을 확인하면서 결국 A씨의 범행도 덜미가 잡혔습니다. 인천시 교육청은 징계위원회를 열어 지난 유월 A씨에 대해 파면 처분을 내렸는데요. A씨는 최근 정식 재판을 청구했고 횡령한 일부 금액을 변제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